버스 승하차에 대하여 교토 관광은 버스로 이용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버스 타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교토의 버스는 일부를 제외하고 뒷문으로 승차합니다. 버스 내부는 좌석이 많고 통로는 좁아져 있습니다. 따라서 캐리백 등의 수화물을 가지고 탑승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버스 입구 부근에 있는 노란 선에 사람이 있으면 버스 문이 닫히지 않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버스 하차 방법. 버스 내 모니터에 목적지가 목적지가 표시되면 하차 버튼을 누르면 각 목적지에 정차합니다. 하차는 버스 앞쪽 문으로 하차합니다. 하차 시 이쪽의 동전 교환기에서 정산합니다. 어른 이백삼십 엔, 어린이 백이십 엔이 됩니다. 아이씨카드 충전도 가능. 그 외에도 교토 관광에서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